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키우고 있는 고추를 한번 리뷰해 볼 거예요. 지금 이게 상태가 많이 안 좋죠. 지금 고추가. 예. 고추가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게 어, 농, 농가가 이게 바이러스 걸린 것 같아요. 제가 집에 와서 키워보려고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상토도 사고 해가지고 지금 심어놨거든요. 화분도 이거 천 원짜리예요. 예. 근데 지금 여기 바이러스 바이러스 문제인데 이거 봐요. 보여요? 여기? 으, 뭐야 이거. 이 벌레 친구들 산단 말이에요 지금. 응? 벌레 친구들 산단 말이에요. 확대해서 한번 볼게요. 벌레 친구들. 음, 벌레들. 보이죠? 으, 벌레 안녕. 얘네 죽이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. 벌레 죽이는 거 알려주세요.